열두 번째 하루 명상 읽겠습니다. 불행은 잘못 보낸 시간의 보복이다. 인생이라는 선물에 감사하라. 오늘 나의 불행은 언젠가 잘못 보낸 시간의 보복이다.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이 남긴 말이다. 현재 내가 겪고 있는 힘든 사정은 과거에 내가 잘못 살아온 대가라는 말일 것이다. 나에게 다가온 불행을 이처럼 잘 표현한 문장이 있을까? 몰라서 그 불행이 찾아왔다면 그것을 몰랐던 무지와 어리석음이 죄일 것이다. 그렇다면 현재의 시간이 과거의 시간에 보복당할 때까지 불행은 계속 되어야 할까? 그렇지 않다. 과거의 잘못을 알고 내 행동을 바꾼다면 다가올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이를 알려주는 일화 하나를 소개한다. 천팔백사십팔 년부터 프랑스를 시작으로 유럽을 뒤흔든 혁명은 러시아까지 영향을 미쳤다. 당시 자유주의 지식인들은 문학 모임을 통해 서로 교류하며 의견을 나누었는데 새로운 정치에 대한 토론 역시 뜨거운 화두였다. 러시아의 황제였던 니콜라이 일 세는 이러한 모임을 예의주시했다. 혹시나 러시아에서도 유럽 같은 혁명이 일어날까봐 걱정스러웠고 그들이 괘씸했다. 그래서 황제는 의심스러운 지식인들을 치밀하게 감시하다가 빌미를 잡으면 그들을 체포하곤 했다. 천팔백사십구 년 십이월 그렇게 반체제 혐의로 체포된 이들이 처형이 세면오프 광장에서 진행되려 하고 있었다. 한 장교가 앞으로 나와 그들이 죄명을 나열하며 총살을 선고했다. 불온한 모임에 참석한 죄로 유배형이 내려질 줄 알았던 이십팔 세의 청년은 갑작스러운 사형 선고에 머리가 멍해졌다.
마지막으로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고 죄수들의 머리에 두건이 덮여졌다. 청년은 겁에 질려 동료들이 앞으로 끌려가는 것을 보며 자신은 몇 번째로 처형당하는지를 세고 또 셌다. 장교가 다시 소리쳤다. 이제 처형을 집행하겠소. 저편에서 군인들이 처형을 위해 대열을 이루는 움직임이 보였다. 청년은 죽음을 앞둔 이 현실이 그저 믿기지 않았다. 만약 내가 죽지 않는다면, 만약 내가 산, 살아남는다면 인생의 단 일 초도 소홀하지 않을 텐데. 아, 이제 정말 끝이란 말인가. 전원 발사 준비! 이제 발사 신호만이 남았다. 그때였다. 형 집행을 멈추시오. 사형 대신 유배를 보내라는 황제의 명령이요. 황제의 특사가 난입하며 기적처럼 사형 집행을 멈춘 것이다. 사실 황제는 혁명을 꿈꾸는 지식인들을 혼내주기 위해 종종 이런 쇼를 보여주곤 했다. 그러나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이 경험은 이십팔 세의 청년에게 크나큰 충격을 주었다. 시베리아로 유배 가게 된 청년은 중노동을 하면서도 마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려는 듯 끊임없이 글을 썼다. 직접 글쓰기를 할 환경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로지 머릿속으로 쓰고 또 썼다. 그가 바로 러시아의 대문호, 실존주의 문학의 선구자 표도르 도스토옙스키다. 도스토옙스키는 평생 글쓰기를 쉬지 않았는데 그런 열정적인 창작 활동의, 활동 속에서 불후의 명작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가 쓴 작품들을 보면 평생을 집필을 쉬지 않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다. 천팔백육십일 년에는 상처받은 사람들과 죽음의 집의 기록을 써서 발표했다. 천팔백육십사 년에는 지하생활자의 수기를 썼다. 천팔백육십육 년 대작 죄와 벌을 발표했다. 천팔백육십칠 년 연말 백치를 쓰기 시작.
시작해 천팔백육십팔 년에 책으로 냈다. 천팔백칠십 년에는 영원한 남편을, 천팔백칠십일 년에는 악령을 써서 발표했다. 천팔백칠십삼 년에는 작가의 일기를 연재했고 천팔백칠십오 년에는 미성년을 발표했다. 천팔백칠십칠 년부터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을 쓰기 시작해 천팔백팔십 년에 일부를 완결했다. 아쉽게도 천팔백팔십일 년에 그가 세상을 떠나며 이 대작은 미완성으로 남았다. 이 엄청난 작품 목록을 보면 죽음의 코앞에 섰던 그 경험이 그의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것은 분명하다. 특히 도스토옙스키가 쓴 장편소설 백치에는 그의 자전적 경험이 투영된 대목이 나온다. 이 작품은 그가 가장 사랑하는 작품이라고 알려졌다. 나에게 생의 마지막 오 분이 주어진다면 이 분은 동지들과 작별하는데, 이 분은 삶을 돌아보는데, 마지막 일 분은 세상을 바라보는데 쓰고 싶다. 언제나 이 세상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은 단 오 분뿐이다. 내가 지금 살아있는 건 기적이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하루하루가 감사하다. 누군가는 그토록 살고 싶었던 오늘이 나에게 주어졌던, 주어졌다. 당신은 이렇게 귀중한 하루를 받을 자격이 되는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성찰해보라. 그리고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선물같이 주어진 오늘에 감사하라. 그리고 충실히 후회 없이 살아라. 그뿐이다. 아, 이거 여기는 뭐 해설자가 읽는 건데 음, 이렇게 감정을 잡았네. 아, 오늘의 필사 끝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얘는 자꾸 움직여.
오늘의 필사. 우리에게 찾아왔던 소중한 날들, 지난 그날들도 소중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지금, 오늘도 행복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소중한 하루하루, 내일도 귀하고 좋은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내 삶에 찾아왔던 소중한 날들, 그날들도, 그날들도 소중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내 삶에 주어진 소중한 지금, 오늘도 행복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내 삶에 다가올 소중한 하루하루, 내일도 귀하고 좋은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우리네 인생에 찾아왔던 소중한 날들, 그날들도 소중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우리네 인생에 주어진 소중한 지금, 오늘도 행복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우리네 인생에 다가올 소중한 하루하루, 내일도 귀하고 좋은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서 사랑합니다. 지금 여기서 행복합니다. 지금 여기서